안녕하십니까. 용달 이사를 하는 세자녀 아빠 쌍호용달 이사입니다. 오늘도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제 저녁에 경기도 의왕에 가는 1톤 탑차 화물짐을 상차해서 지금 이화령 고개를 넘어 지나가고 있습니다. 태풍 영향이라 지금 엄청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일기예보에는 내일까지 내린다고 합니다. 저 앞에 차가 가니 일단 추월을 하겠습니다. 깜빡이를 켜고 진행합니다. 오늘 경기도에 도착하면 과연 어떤 일이 기다릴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쉽게 화물을 상차해서 집으로 복귀할지 그것도 궁금하고요. 화물차 운행하는 차주님, 사장님, 빗길 안전운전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오늘도 모두 모두 파이팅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상호 용달 이사를 하는 구미 윙바디가 아침에 올립니다.